자, 오늘은 근데 이걸 하고 먹어야 돼. 하루야. 이게 뭐냐면,
아우, 많이 커. 오, 컸어.
자, 오늘 하루가 직접 먹어볼 거거든?
아우, 예.
어떡해.
<laughs> 아유, 이 양말.
자, 여기 뭐냐면 하루 숟가락.
어?
아, 이제 하루도 자기주도를 좀 연습시키나 보다. 저렇게 가운을 입고 네, 신용이라도, 그러니까 소근육이라도 기를 수 있게 잡고 좀 들어보고.
벌써 해요? 300일부터?
처음 숟가락. 처음으로 숟가락 잡아보는 거야. 그렇지.
해나가야 됩니다.
그렇지.
해야 돼요.
그렇지. 그렇게 잡는
오,
자, 하루야, 가자!
거야.
할 수 있어!
I can do it.
아빠 엄마가 이거 떠먹는 거 봤지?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야 이렇게.
보여줘야 되나, 이렇게?
어? 하루야.
눈 동그라진 거 봐.
그래. 자, 한번 떠봐. 떠서 입으로 들어가는 거야.
따라한다.
먹는 거야. 어. 그래. 아. 그래. 아.
아예 쉽지 않아요. 처음엔 그런데 많이 흘릴 수도 있고 손으로 만져도 되는데 천천히.
예.
아, 숟가락은 좀 힘든가?
예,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모르니까.
그지? 뭐 손, 그래. 숟가락이 안 되면은 손으로 먹어봐. 촉감놀이도 할 겸 먹어봐. 손에 묻은 거 먹어. 그래. 티밥 먹듯이, 티밥 먹듯이.